한우 다짐육을 준비했습니다. 고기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합니다. 오레가노를 첨가합니다. 잘 섞어줍니다. 고기 완자를 균일한 크기로 빚어주세요. 대략 35g에 맞추었습니다. 버거 한 개당 2개의 패티가 필요합니다. 자색 양파를 슬라이스 해줍니다. 중불에 달군 프라이팬에 버터를 녹이고 패티를 굽습니다. 햄버거 패티는 속까지 완전히 익히는 게 좋습니다. 노릇하게 색이 나오면 체다 치즈를 올려줍니다. 뚜껑을 덮어 치즈를 녹입니다. 반으로 자른 모닝빵을 토스터기에 3, 4분 구워줍니다. 기다렸던 시간입니다. 마요와 머스타드를 2대1 비율로 펴발라줍니다. 둘 다 하인즈 제품을 사용했습니다.
피클, 자생양파, 패티 순서로 쌓아 올립니다. 케첩으로 마무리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.